바짝 붙어서다. 김사인. 굽은 허리가 신문지를 모으고 상자를 접어 묶는다. 몸빼는 졸아든 팔순을 담기에 많이 헐겁다.
기쁨이 없어진 거야, 내가.
승용차가 골목 안으로 들어오자 벽에 바짝 붙어 선다.
어떡하냐.
유일한 혈육인 양 작은 밀차를 꼭 잡고 더러운 시멘트벽에 거비처럼 수조 바닥에 늙은 가오리처럼 회색 벽에 낮고 낮은 저 바짝 붙어서기. 차가 지나고 나면 구겨졌던 종이같이 할머니는 천천히 다시 펴진다. 밀차의 바퀴 두 개가 어린 염소처럼 발꿈치를 졸졸 따라간다. 늦은 밤 그 방에 켜질 헌 삼성 테레비를 생각하면 기운 싱크대와 냄비들, 그 앞에 선 굽은 허리를 생각하면 목이 맨다. 방 한구석 힘주어 꼭 짜놓은 걸레를 생각하면.